안녕하세요. 해외 유학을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바로 유학 비용이죠. 오늘은 미국, 캐나다, 호주보다 저렴하다고 하는 뉴질랜드 유학 비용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기 유학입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뉴질랜드 현지 학교에 정식으로 등록해서 약 1년 이상 유학하는 형태입니다. 유학 비용 산출 기준은 성인 1명의 자녀 1명 기준입니다. 공립학교 학비는 연간 약 1,200만 원에서 1,600만 원 정도이며 사립학교는 1,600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입니다. 따라서 첫 해 기준으로는 평균값을 적용하면 공립은 약 1억 1천만 원이며 사립은 약 1억 2천만 원 정도입니다. 두 번째는 관리형 유학입니다. 현지 가디언이나 유학원이 학생의 학업과 생활을 대신 관리하는 형태입니다. 관리형 유학은 기본 유학 비용에 관리 수수료가 추가되며 홈스테이가 현지 가정인지 아니면 한국 가정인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발생합니다. 현지 홈스테이 기준 공립 첫해 총비용은 약 4,400만 원이며 한국 홈스테이는 약 5천만 원 정도입니다. 세 번째는 학생 혼자 참여하는 영어 캠프입니다. 한국의 1월 겨울방학 기간을 이용해 4주 동안 진행되며 영어 수업과 액티비티를 함께 경험할 수 있습니다. 4주 기준 총 비용은 약 650만 원에서 700만 원 정도입니다.
네 번째는 단기 스쿨링입니다. 뉴질랜드 현지 학교를 1개월에서 3개월 정도 정식으로 등록해 현지 학생들과 함께 공부하는 형태입니다.
학생 혼자 오는 경우 홈스테이를 포함 한 달 기준 비용은 약 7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이며 10주 기준으로는 1,200만 원에서 1,300만 원 정도입니다. 다섯 번째는 어학연수입니다. 1년 기준으로 학비, 숙박비 및 생활비를 포함하면 사설 어학원 기준 5,200만 원이며 공립어학원은 6,200만 원 정도입니다. 여섯 번째는 한 달 살기입니다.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숙소 렌트비와 자동차 생활비를 포함하면
한 달 약 650만에서 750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추가로 요즘 가장 핫한 형태의 한 달 살기는 한 달 살기에 자녀들의 한 달 현지 학교 schooling을 포함한 형태입니다. 부모 동반 schooling은 자녀에게는 해외 교육과 문화 체험을, 동시에 부모님에게는 여유와 힐링을 선물하는 프로그램입니다.